나토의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 국방비 증액 선언은 한국에 여러모로 복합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는 단순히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국방 정책과 경제, 그리고 외교에까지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사안입니다. 우선 미국의 국방비 증액 압박 가중이 될 듯합니다. 가장 직접적인 영향은 미국의 한국에 대한 국방비 증액 압박이 더욱 거세질 것이라는 점입니다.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아시아 동맹국들에게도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 수준의 국방비 지출을 요구한 바 있으며 나토의 이번 합의는 이러한 요구에 더 큰 정당성을 부여할 것입니다. 현재 한국의 국방비는 지디피 대비 약 이 점 삼 퍼센트 수준으로 나토의 새로운 목표치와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. 만약 한국이 이 요구를 수용하여 국방비를 두 배 이상 늘린다면 연간 백삼십조 원이 넘는 막대한 재정 부담이 발생하여 다른 핵심 분야인 복지, 교육, 사회 기반 시설 투자에 큰 제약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도 미국 측의 인상 요구가 더욱 강해질 가능성이 높으며 미국산 무기 구매 압력으로도 이어질 수 있어 한국의 독자적인 국방 전략 수립에 영향을 미줄 수도 있습니다. 둘째, 국방력 강화 및 자주국방 역량 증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한편으로는 이러한 압박이 한국의 국방력을 한층 강화하고 자주국방 역량을 증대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국방비 증액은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비하는 한국형 삼축 체계인 즉 킬체인, 케이에이엠디 대량 응징 보복과 같은 첨단 전력 확보를 가속화하는 데 필요한 재원을 확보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. 또한 국방 연구개발 알앤디 투자를 확대하여 미래 전장을 대비하는 신기술 개발 및 국방과학기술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장기적으로 한국의 국방 역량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킬 수 있습니다. 셋째, 방위산업 수출 확대 및 글로벌 위상 제고될 수 있습니다. 나토 회원국들의 국방비 증가는 한국 방위산업에 새로운 수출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나토 회원국들이 국방비를 늘리면 무기 및 장비 수요가 자연히 증가하게 될 것이고 가성비와 신속한 납기라는 강점을 가진 케이 방산 제품이 유럽 시장으로 더욱 활발히 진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. 특히 폴란드 등 이미 한국과 방산 협력을 활발히 진행하는 국가들을 중심으로 추가 수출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동시에 글로벌 방산 시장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수 있으므로 한국 방산 기업들은 지속적인 기술 혁신과 품질 향상으로 경쟁력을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. 나아가 나토 회원국들과의 기술 협력 및 공동 개발 프로젝트가 활성화되어 한국 방산 기술의 고도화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과제는 국방비 증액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는 것입니다. 막대한 국방비 증액은 국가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를 낳을 수 있으며 제한된 국가 예산 속에서 복지, 교육, 경제, 성장 동력 확보 등 다른 중요한 분야의 예산과 국방비 사이의 균형점을 찾는 것이 정부의 중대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나토의 국방비 오 퍼센트 증액 선언은 한국에게 미국의 국방비 증액 압박이라는 도전과 동시에 자주국방 역량 강화 및 방위 산업 수출 확대라는 기회를 함께 안겨줄 것입니다. 이러한 복잡한 상황 속에서 한국은 국가안보 목표, 경제 상황, 그리고 사회적 합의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고 전략적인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.